셋, 둘, 물약, 고.
이제 거의 다 됐다.
2단계.
곧 오신다. 집중해라, 소환사들.
라바한테 눈속 붙여주시고요.
다시 살아난다.
뒤에 나올 수도 있어요.
바닥 조심.
그냥 반지만 터져도 될 것 같거든요. 네. 바닥 좀 피하시고요. 탱커 좀 나가지 마시고. 안 걸리셨나 보네요. 인피대비 약산계.
개인 생존기 쓰세요.
고핀.
탱커 교대하세요.
광 치시고. 광 쳤으면 원거리는 한 편에 모여주세요, 별에. 항상 인프는 마지막까지 쳐주시고요.
바닥 조심.
넘어오시고. 동굴 방향으로 가능하면 앞쪽으로 붙어주세요.
바닥 조심.
맞아주시고요. 맞아주시면은 요거 자연스럽게 바닥 피해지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맞지 마시고요.
개인 생존기 쓰세요.
지금 밀리분들 너무 많이 맞아요.
바닥
원거리는 정령부터 먼저. 인피대비 약산계 하시고. 고핀 광 치시고.
차단하세요. 별기둥으로 이동.
멀리 나가시고요. 나머지 원거리는 동굴에 모여있어요.
탱커 교대하세요.
여기서 라바님 히드 살짝 안다.
바닥 조심.
건가? 넘어갈 거예요.
바닥 조심.
반대편으로. 반대편으로 넘어오세요. 됐고요. 별방향으로 일직선. 앞으로 붙어주면 좋고. 71%. 시간 충분하고요.
뭉치세요.
맞아주시고요. 원거리 마찬가지로 정령부터 먼저. 자연스럽게 넘어갈 거예요. 안전하게 갈게요. 뭐 헬렌님이 씹어주는 거 정도 아니면은 안전하게 갈게요.
개인 생존기 쓰세요. 탱커 교대하세요.
평소대로. 약산계 너무 멀리 가 계시지 마시고 고핀 광 치시고요.
차단하세요.
반지 올라왔고 해제 바로 돼야 되니까 바닥 너무 많이 맞지 마시고요. 원거리 혹시 모르니까가 아니네요. 바로 해제해 주시고 요거 잡을 준비해 주세요. 반대 터뜨려야 돼요.
차단하세요.
됐고요. 불분 올 거예요.
쌈 기둥으로 이동.
이동하시고 2단꾼이라서 넉님 먼저 들어가셔야 되거든요. 넉님부터 들어가시고요. 인큐버스님 이어주세요.
양꾼분들 낙사 안 당하게 잘 해보시고. 댄디오야는 처음에 혹시 어임 때 앞으로 좀 가야 할지도 몰라. 안 그러면 낙사할지도 몰라.
3,
흡사 올리시고 안으로 들어오시고요.
1.
저스틴 교수님, 일단 바깥 분들 너무 많이 밀지 않게 서로 보시고요. 약산기 미리 해놓으세요. 고핀, 광부터. 일단 가봐요. 야스님 죽으셨고, 떨어 죽으셨네.
개인 생존 있으세요?
맞고 나갈 거예요. 인프 마무리 하시고요. 일단 나가서 인큐버슨 살릴게요. 나와서 인큐버슨 살려주시고, 본진이랑 비비세요. 너무 밀리랑 많이 비비시면 안 되고, 환이 그냥 본진에 들어오면 될 것 같아. 본진에서 비벼. 환자님 비워주셨네요. 환자님 모이시고 그대로 가볼게요. 해제 밖에 나와요. 나왔고요. 킵해주시고 안으로 들어갈게요. 안으로 들어오세요. 1차단 봐주시고, 됐고, 우사일 일단 타겟 잡으시고요. 라반 세포 준비. 세포 쏴요. 지금 나가시고요.
개인 생존 있으세요? 탱커 교 차단하세요.
약산기 해놓으시고 헌 올려주세요. 다시 들어오셔야 되고 빠르게. 어임하여 약산기 해놓으셔야 되고요. 됐고요. 차단 보셔야 되고, 고핀 광부터 먼저 맞아주고 나갈게요. 마찬가지로 맞아주고 나오세요.
바닥 조심.
45%. 다시 나오시고요. 많이 맞지 마시고 40%에 들중지 하고 넘어갈게요. 찝힌 거 아니니까. 혹시나 헬레이스가 씹어주면은 한 점에 모이시고 안으로 들어갈게요. 혹시나 씹어주면 그냥 볼 거 다 보고 나서 넘어갈게요.
바닥 조심.
안으로 들어오시고 이걸 해제하는 거 아니고요. 딜중지 하세요. 딜중지. 죄송합니다. 딜 완전 끊어주세요. 이거 나중에 해제할 거고요. 풀릴 때쯤에 교란을 돌려주세요. 약산기 미리 해놓으시고 어임하여 바닥 피하면서
바닥 3, 1.
중간에 유황하면 그냥 고핀 광 치시고요. 떨어 죽지 마시고 앞으로 뛰세요. 된 것 같고요. 맞아주고 나갈 거고, 네, 교란 잘 돌리셨고요. 나올 거예요.
개인 생존 차단하세요.
인치 맞아주고 나가요. 딜은 해골이 있고요.
탱커 교류하세요.
나오면서 해골 딜 하세요. 하드민 세포 준비. 걸리면 바로 세포 켜주시고 해골 딜 하세요. 세포 켜주시고 차단하시면 안 되고요.
차단하세요.
됐어요. 마무리하세요.
4단계.
혹시 바닥 오면 반대로 마무리하세요.
차단하세요.
차단 보시면서 요거 일단 블러드, 간지, 물약 다 키시고 극딜 해봐요. 밀리분들 너무 거속으로 들어가지 마시고요.
만물의 학살자다.
원거리 너무 모여있지 마요. 저 넘어갈게요, 불분.
요거 제가 다 맞아줄게.
헬렌님은 넘어가지 말고요. 네.
아, 요거 도발 잠깐만 해주세요.
임프 고핀 해주셔야 되는데.
아, 도발해요? 아이고.
개인 생존기 쓰세요.
누가
도핑 됐나요?
탱커 교대하세요.
광치면
걸렸나?
아유, 죄송합니다.
일단 가봐요, 한번. 인프 잡혔나요?
낙사하신 거 아니죠?
낙사 하신 거, 일단 가봐요.
낙서요, 낙서.
라바님 못 버티나? 일단 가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라바님, 이 생존기 나와있는 거 있으면 과감하게 불러요.
제가 쿨하게. 네.
한번 흡사 올리시고, 생존기 있으면 다 쓰면서 버텨줘요. 지금 노양님 아프거든요, 저 때문에. 가운데로 모이시고요. 반대편으로 넘어오세요. 반대편으로.
개인 생존기
아주님 첫 번째 거 맞으면은 바로 그 재활 날려요.
교대하세요. 바닥 조심.
추적 피하면서 최대한 붙어보시고, 부분자는 반대편으로 가서 약상지 하신 다음에 거기서 바로 재활 써요, 지금. 도핑 날려요.
생존기 아껴주세요.
도핑 써야 돼요. 헬렉스. 광부터 먼저 치셔야 되고요.
캡틴님 거 아껴주세요.
마지막까지 광 쳐셔야 되고, 맞을 수 있으면 무조건 맞아주시고요.
캡틴님 저한테 희손 지금.
그대로 가봐요. 딜러 중에서 혹시 살릴 수 있으면 바로바로 살려주시고, 얼마요?
희손
요번 얼마 넘기면 되거든요.
4, 3, 2, 1.
버티고 보세요, 한번. 그리고 가운데 왔다가 유도하고 나서 상계하면서 만노만 밀어요. 라바님만 살려봐요.
저 못 살아요. 이제 죽을 차례예요.
아, 그래요? 아, 죽어요? 그러면 헬레이스님 정면 보고 그 벽에 안 닿게 도발만 한번 해봐요. 정면 방향만. 어차피 그 죽는 거 라바님 그게 앞으로 쏘는 거잖아요. 그쵸? 인프 피하면서 만노만 밀어요.
생존기 쓰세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탱커 교대하세요.
네.
300만.
됐네. 300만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사라지는구나. 제가 죽고 내려갈게요. 현명한 판단. 라바 살려줄까요? 아, 네. 성곤이가 보석범이 나왔네.